초하루 법회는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인등을 밝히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축원하고 그런 법회를 하는 게 초하루죠. 인등을 밝히는 목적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인도하고 싶어서 인등을 밝히는 것인데, 부처님의 가르침의 목적은 뭐냐 하면은 우리들을 행복하게 살게 하는 게 부처님의 가르침의 목적이에요. 그러면은 행복하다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언제 느껴요? 어느 때 느껴요? 내 생각이, 그렇죠? 행복하다고 하는 생각이 들어야 행복이라고 하는 걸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요, 안 그래요? 행복을 느낄 적에는 내 생각 속에 내가 행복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야 행복을 느끼잖아요. 자, 그러면은 행복하다고 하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거, 그거는 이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생겨나는 겁니까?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 마음이, 예? 내 마음이 집에 가 있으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요? 집 생각이 들죠. 내 마음이 만약에, 그치? 아들한테 가 있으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요? 아들 생각이 나겠지? 예. 다시 말해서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행복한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 거는 뭐예요? 내 마음이 행복한 곳으로 가 있기 때문에 행복한 생각이 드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억지로 조절할 수도 있어요. 다시 말해서 다른 데를 못 가게 계속 행복을 느끼고 싶으니까는 마음을 행복한 곳에다만 딱 잡아두고 다른 데 못 가게 하면은 계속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행복한 생각만 들겠지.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은 행복해지는 방법은 아주 쉽잖아요. 그렇죠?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행복해지고 싶으면은 행복하다라고 하는 건 뭐야? 내가 행복해지고 싶다. 행복하다라고 하는 건 행복을 느끼는 거죠. 행복을 느낀다라고 하는 거는 행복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자, 행복하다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은 마음이 행복한 곳에 가 있는 거죠. 그렇다고 하는 거는 항상 행복하려면은 마음이 항상 행복한 곳에 가 있으면 돼. 그럼 행복하겠죠.
그렇죠? 집에 난리가 나고, 그렇죠? 막 빚쟁이들이 와서 괴롭히고, 그리고 자식이 다 죽어가고, 이래도 내 마음은 행복한 곳에다 갖다 두기만 하면은 항상 나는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죠? 항상 행복할 수가 있어요. 과연 근데 이렇게 해서 행복한 게 행복한 걸까요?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하는 거는 행복한 생각이 들어야 행복을 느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뭐가 만드는 거야? 마음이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마음을 항상 행복한 데다 갖다 두기만 하면은 사람은 항상 행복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항상 마음을 행복한 곳에다가 갖다 두라고 하는 가르침이냐라고 하는 거야. 그런 가르침은 아니야. 마음을 항상 행복한 곳에 두라고 하는 소리는 아니야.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집안이 형편이 안 좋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빚쟁이가 와서 쫄라도 내 마음을 행복한 곳에다 두기만 하면은 사람은 행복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느낀 행복이 진짜 행복한 거냐라고 하는 거야. 그건 행복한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는 부처님의 가르침은 항상 마음을 행복한 곳에 두라라고 하는 가르침이 아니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도대체 부처님은 우리한테 어떻게 행복하게 살으라고, 어떻게 해야 행복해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아들한테 가고 딸한테 가고 또 죽은 남편한테 가고 뭐가 이 마음이 글로 가게 만들어? 예를 들어서 내가 이러고 있는데 누가 자기 아들 얘기를 해. 그러면 갑자기 내 아들이 생각이 나죠. 어? 누가 갑자기 죽은 자기 남편 얘기를 해. 그러면 나도 죽은 남편이 생각이 나고, 어? 다시 말해서 내 마음이 아들한테 가고 죽은 남편한테 가고 하는 이유는 뭔 거기에 해당되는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마음이 글로 가는 거야. 그렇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는 빚쟁이가 와서 괴롭히면은 마음은 나도 모르게 괴로운 데를 가가지고 괴로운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죠? 옆에서는 그런 빚쟁이가 와서 쏘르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을 불안한 곳으로 가지 않게 만들 수가 있다고 하면은 대단한 재주이긴 하지만은 이거는 곧 뭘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이 병들었다는 소리야.
마음이 건강하다고 하면은 누가 자기 아들 얘기하면 나도 내 아들한테 마음이 가는 게 맞고, 그쵸? 또 어디 가다 보니까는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여기서 팔고 있어. 그걸 보면은 나도 모르게 내 마음이 아들한테 가는 게 맞고, 그쵸? 빚쟁이가 와서 쪼르고 있어. 그러면 내 마음이 불편한 곳으로 가는 게 맞다 이거야. 이게 건강한 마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마음이 행복한 곳으로 가야지 행복을 느끼는 거는 맞지만은, 그렇다고 해가지고 마음을 병들게 해서 행복을 느끼는 거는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다 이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응? 응. 아까 조옥순 불자님이 뭐라 그랬어? 그 하루 종일 마음이 미워하는 사람한테도 가지 않고 뭐 어떻게 해달라 그랬죠? 그런데 자꾸 그렇게 하면 마음이 병들어. 왜 그러냐 하면은 미워하는 사람 생각이 드는 건 뭐야? 미워하는 사람 생각이 그 사람이 생각나는 뭔가가 자극이 있었기 때문이야. 그런 거를 봤든지 거기에 해당하는 소리 들었든지, 그러니까 내 마음이 건강하니까 글로 가니까는 또 미워하는 마음이 들고 증오하는 마음이 들고 이러는 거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다시 말해서 마음이 여기 가고 저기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하는 거는 내가 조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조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를 지나치게 조종하면은 마음이 병이 드는 거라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외부의 자극에 의해 가지고 자기 경험에 의해 가지고 마음이 일로도 가고 절로도 가고 가는 대로 내버려 둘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가 마음이 지금 불편한 데 가 있어요. 그런다고 해가지고 불행할 줄 알아요? 자, 마음이 지금 불편한 데 가가지고 생각이 온통 불편하고 괴로워. 응? 그런 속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가운데서 행복하라 그러면은 억지로 마음을 갖다가 행복한 곳에 갖다 놔야지 행복을 느끼는 줄 아는데, 예? 예. 지금 빚쟁이들이 막 와가지고 있잖아요. 괴롭혀. 어? 그리고 이제 갔어. 가고 났더니 이제 저 빚을 어떻게 갚아야 되나. 온통 걱정이 태산이야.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그런 상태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예를 들어서 그런 상태에서 우리 애가 있잖아요. 공부를 되게 잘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갖고 왔어. 그러면은 마음이 어떤 생각이 들어? 야, 이 못난 애미가 빚쟁이 시달려가지고 고통을 받는데 우리 아들은 저렇게 공부를 잘하는구나. 행복하지? 그쵸? 그러면서 내가 어떻게든지 이놈 빚 갚고 우리 아들 잘 키워내야지. 이런 생각이 들어. 이런 게 행복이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우리는 불편한 문제, 괴로운 문제가 다 사라지고 마음이 행복한 곳으로 가야지만 행복을 느끼는 줄 아는데 꼭 그렇지 않다고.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가 인생에서 성공을 했어. 그래서 아주 그냥 부자로 있잖아요. 돈도 많고 잘 살아. 그때 보면 자기 마누라 보면은 어떻게 보이는지 알아요? 저거 내 덕분에 먹고 살지 저거. 나 안 만났으면 저거 어떻게 살 거야? 지 자식들을 봐도, 지 자식들을 봐도, 야, 니들이 애비 잘 만나서 호강하지 놈들아. 어? 그러니까 니들은 공부나 잘해. 그쵸? 자, 그런데 만약에 사업에 쫄딱 망해가지고 거리에 내앗게 생겼어. 그때 자기 부인을 봐봐. 그러면은, 야, 남편 못 만나가지고, 어? 그래도 내가 고생시키는구나. 어? 나한테는 참, 그쵸? 하늘 같은 여자요. 애들 보고, 내 얘기는 사람이 있잖아요. 꼭 나쁜 일만 생긴다고 해가지고 꼭 불행한 건 아니라고 하는 거라고. 그러는 가운데서도 사업에 망친 사람이 있잖아요. 망친 사람도, 야, 나 같은 놈하고 살아보겠다고 하는, 어? 저 토끼 같은 마누라가 있고, 어? 그쵸? 따라주는 자식들이 있고, 그것도 왠지 행복한 거야. 물론 성공을 해가지고, 그쵸? 자기 부인하고 자식들한테 호의호식 시켜주면서 잘 먹이고 하면서 기분 좋고 흐뭇한 것도 행복한 거야. 하지만은 꼭 그것만 행복한 거냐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행복을 느낀다라고 하는 거는, 마음이, 그렇죠? 마음이 꼭 행복한 곳에 가야지만이 행복한 생각이 들고 행복을 느낀다라고 우리가 착각하지만은, 실제로는 마음이 행복한 곳에 가 있지 않고, 그래서 마음이 불행한 곳에 가서 불행을 느낄 수 있을 때에도 주변에 고마운 사람들이 보이고, 그렇죠? 주변에 은혜로운 사람들이 보이고, 이렇게 못난 그쵸? 이 못난 나를 보고도 좋아해주고 있잖아요. 지켜주고 걱정해주는 사람들을 보고 행복함을 느낄 수가 있다. 그런데 있잖아요. 마음이 불행한 곳에 가 있는데 또 마음 행복한 곳에 가 있는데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은 잡념. 응? 잡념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은 마음이 한 군데에 딱 잡혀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마음이 편안한 곳에만 그대로 있는 사람이든지, 마음이 불편한 곳에만 꼭 잡혀 있는 사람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마음이 불편한 곳에 잡혀 있어 봐. 응? 지금 빚쟁이가 와가지고 돈 달라고 쪼르고 막 괴롭히고 막 고통스러워 죽겠어. 그렇죠? 그런데 애가 좋은 성적 갖고 와가지고, 어? 엄마 나 요즘 100점 맞았어. 그런데 보니까 귀찮아. 아니 저리 가 저리 가 귀찮아. 잡념에 빠지면 그게 귀찮다고. 그렇죠? 힘들어 죽겠는데 자기 부인이 와가지고 있잖아요. 어? 아, 오늘 당신 먹으라고 내가 맛있는 거 만들어 봤어. 그래도 아, 절로가 귀찮아. 지금 그런 거 먹을 때가 아니야. 귀찮아. 이게 어느 때야 이게? 잡념에 빠지면은 마음이 불편한데 가 있어도, 그렇죠? 주변에 소소한 행복들이 안 보여요. 그러면 마음이 편안한 데 가 있다고 쳐. 어? 자, 그럼 마음이 편안한 데 가 있어. 항상 편안해. 항상, 항상 편안하고 항상 자기는 즐거워. 근데 애가 와가지고 아빠 나 100점 맞았어요. 그럼 잘했네 뭐. 어? 응. 부인이 아 맛있는 거 만들어줬대. 그래도 맨날 있는 일, 맨날 일상적인 거 뭐. 별 흥미가 없어. 이게 행복할까? 아니라고. 다시 말해서 마음이 행복한 데 가서 행복한 생각이 든다고 행복한 것도 아니고, 마음이 불행한 데 가서, 그쵸? 불행한 생각이 든다고 해서 반드시 불행한 것도 아니라고. 마음은 어디 가 있든지 상관이 없어. 행복해지려면은 그렇죠? 잡념에서 벗어나서 정념으로 들어가야지만이 행복의 첫 번째 조건이 된다 이거예요. 마음이 어디가 있든지 정념이 되면은 이것도 보이고 저것도 보이고 다 보여. 미운 놈도 보이고 예쁜 놈도 보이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구를 원망한다고 생각해봐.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예? 괴롭죠? 누군가를 원망하면 괴롭지. 그런데 내가 원망하는 이유는 그 사람이 잘못해서 원망하는 거야? 내가 잘못해서 원망하는 거야? 박연숙 불자님 어떤 거예요?
제가 잘못해서 그러겠죠?
저렇게 생각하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저런 상태가 바로 바보인 상태라고. <laughs> 어? 내가 남을 원망할 적에는 잘 봐요. 내 생각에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쟤 때문에 내가 힘드니까 지금 원망하는 거야. 그렇죠? 누군가를 원망하는 거는 그 사람이 잘못된 것 때문에, 그 사람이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괴로워서 원망을 하는 거야. 너 잘못 때문에 내가 괴로운 게 원망이에요. 그런데 잘 생각해봐. 잘못은 그 사람이 했지. 근데 괴로운 건 누구야? 나지. 그러니까 원망이라고 하는 건 뭐냐 하면은 남의 잘못 가지고 지가 괴로워하는 게 원망이야. 잘못은 남이 했는데 지가 자기 심사를 벗고 앉았어. 이게 바로 원망하는 거야. 그쵸? 그놈이 잘못했는데, 예? 나는 내가 원망하고 있으니 나만 괴로워. 그러니 뭐야? 남의 잘못했으면 그놈이 벌 받아야 되는데 잘못한 놈은 벌을 안 받고 당한 내가 지금 벌 받고 있는 중이야. 이게 원망하는 거야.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 원망을 그래서 하고 싶지 않지. 아, 그놈 잘못했는데 벌을 내가 받고 있으니까 벌은 그놈이 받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근데도 원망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잖아. 나도 모르게 자꾸 원망이 떠오르잖아요. 어? 자, 이거 어떻게 하면 멈출 수 있을까? 어? 저희 조옥순 부처님처럼 원망 안 하려고 했으면 될까?
무시해버려?
무시해버리면 될까? 아니야. 그럴 적에도 똑같이 마음을 정념으로 두면은 사라져요. 다시 말하자면은 잡념이 뭐라 그랬어? 잡념은 마음을 한 군데다 잡아두는 거라 그랬죠. 어? 내가 저 사람을 원망한다고 하는 거는 그 사람이 잘못했는데 내가 나를 괴롭히는 게 싫어서 원망을 안 하려고 애를 써. 그럼 마음을 잡는 거죠. 그러면 계속 그 원망이 안 사라져.
이게 잡념이야. 그런데 그럴 적에는 마음을 탁 놓고 시큰 원망을 해. 괴로워도. 그러면은 이 끝나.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숯 알죠? 숯. 어? 숯이 시커멓지? 자, 숯 만져본 사람 있죠? 숯 만지면 어떻게 돼? 손이 새카매지지? 새카만 게 싫어. 그러면 이제 숯을 우리가 깨끗하게 한번 닦아봅시다. 이 검정이 안 묻게 숯을 계속 계속 닦아봐. 깨끗해질까? 수세미 가지고 닦어. 왁스 넣고 막 닦아. 세탁기 돌려. 닦으면 닦을수록 점점 더 더러워져. 그쵸? 숯을 깨끗하게 닦겠다고 자꾸 닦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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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으면은 점점 더러워져. 자, 그러면은, 그런데 이 숯을 깨끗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 뭘까요? 에? 그래, 태워. 다 타고 나면은 이제 검해지지가 않아. 하얘져 버려. 그쵸? 더 이상 내 몸을 안 더럽혀. 똑같아. 원망이라고 하는 것도 원망하기 싫다고 미워하는 거 싫다고 자꾸 닦아봐. 그러면 점점 더러워져. 점점 더 원망하는 마음이 끊임없이 일어나요. 그런데 그거를 다 태워버려. 확 그냥 시커 원망을 해, 끝까지. 그러면은 딱 끝나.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시큰 원망을 할 수 있는지 아세요? 사마타를 하는 거예요. 이 정념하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 다 미운 놈 있죠? 그러면 답장하고 나무 아미타불 해봐. 그러면은 이제 그 미운 놈이 막 생각이 자꾸 떠올라. 그러면은 이제 괴롭지. 괴로우니까는 보통 아, 내가 염불하면서 이러면 안 되지, 이러 부처님한테 벌 받지 이러면서 안 해. 그게 바로 그쵸? 숯을 물로 닦으려고 하는 짓과 똑같은 거야. 그래, 사마타 할 적에는 그냥 내버려도 원망하는 생각이 들면은 마음껏 원망을 해. 그놈을 갖다 능지처참을 시키고 사지를 찢어 죽이고 별짓 다 해봐요. 상상으로 하는 거야. 그러고 나면은 나중에 갑자기 미안해져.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화가 싹 풀어지면서 아이고 그래, 넌 그러고 살아라. 내가 너 때문에 왜 내가 괴로움을 받냐. 그만두자. 이런 생각이 들면서 자기도 모르게 원망이 싹 사라져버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생활 속에서 항상 사마타를 해야 되는 거야.
예? 이 나무아미타불 하는 거가 이제 이것도 잘못하면 안 돼요. 잘못하면 안 돼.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쵸? 미워하는 생각 안 하려고 사마타면 못 쓰고, 내가 지금 괴로운 생각이 있다고 괴로운 생각 안 하려고 사마타면 못 써. 괴로운 생각이 들면은 괴로운 생각을 실컷 하려고 사마타를 하는 거고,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미워하는 생각 실컷 하려고 사마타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행복해지려면은 내 소원이 이루어져야 행복해지겠죠. 그러려면은 내 생각은 정념에서 지혜가 있어야 되니까는 법문을 듣는 게 비파사나야. 그리고 믿음을 키우고 집착을 버리는 게 다나바라밀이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실 다나바라밀, 보시한다고 하는 거는 믿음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뭐냐? 의심을 하지만은 따르는 게 믿음이야. 그쵸? 여러분들 무량수경이라고 하는 경전을 그 전에 큰 스님하고 읽었었나? 무량수경이라고 하는 경전 끄트머리 가면은 이런 게 나와요. 이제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난존자한테, 예? 이제 극락세계에 대한 얘기를 다 말씀하시고, 아난아, 서쪽을 향해서 아미타 부처님에게 참배를 하거라. 그러니까는 아난존자가 일어나가지고 서방정토를 향해가지고 세 번 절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갑자기 아미타 부처님이 등장을 하시는 거야. 그 광명이 너무 커가지고 온 천지를 뒤덮고 마치 큰 해일이 밀려와가지고 천지를 집어삼키듯이 부처님의 광명이 천지를 다 가득 채워요. 그러고 나서 사라지셨어. 그러니까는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아난아, 아미타 부처님이 등장하시면서 극락세계를 보았느냐? 그러니까는 네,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답을 해요. 그러니까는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러면 극락세계에도 화생하는 사람이 있고 태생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도 보았느냐? 그러니까 네, 보았습니다. 그러니까는 옆에 있던 미륵보살이 부처님, 왜 극락세계에는 화생하는 사람도 있고 태생하는 사람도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화생하는 사람은 극락에 태어나는 사람들이고 태생하는 사람은 극락의 변방에 태어나서 500년 동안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과 스님들도 만나지 못하고 살다가 500년이 끝나면 다시 극락 이제 변두리만 있다가 다시 이제 사바세계로 가는 사람들이다. 그러시는 거야. 그러시면서 왜 변방에 태어나는 사람들이 있느냐 하면은 이 사람들은 부처님을 믿는 척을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야. 믿는 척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믿는 거하고 믿는 척하고 달라요. 믿는 거는 자기가 할 수 없는 것도 하는 게 믿는 거고, 믿는 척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만 최선을 다해서 하는 거야. 이게 믿는 척이야. 그러니까 아무리 아무리 염불을 해도, 그러니까는 믿기 때문에 자기 상식으로 맞고 납득되어지는 건 최선을 다해서 다 하지만은 자기가 납득이 안 되고 이해가 안 가. 그러면 그거는 못 해. 내가 할 수 없는 거는 못 하는 거야. 할 수 있는 거는 하고. 예. 우리 변방에 태어나는 거, 그럼. 그런데 요 가운데 있잖아요. 중앙에 태어나게 하는 거. 이게 바로 믿음으로서 태어나게 한다. 이렇게 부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극락세계라고 하는 것이 진짜 행복한 세계예요. 우리가 진짜 행복한 세계를 살려면은 첫 번째는 정념. 이게 뭐가 주는 거냐? 사마타를 하면 정념이 생겨요. 두 번째는 비파사나. 이거는 뭐냐 하면은 법문을 들어야 비파사나가 돼. 세 번째는 믿음. 믿음은 다나바라밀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념과 지혜와 믿음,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갖춘다면은 언제나, 그렇죠? 어디를 살든 행여 지옥을 산다 하더라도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는 거죠. 자, 마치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 10번 하겠습니다. 시작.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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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성불하십시오.